안녕하세요. 한유니월드의 윤입니다. 신짜오월드는 제가 베트남에 살면서 느꼈던 점을 공유하는 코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베트남의 경제도시인 호치민에 여행 가셨을 때에 꼭 둘러보셔야 할 곳과 꼭 드셔야 할 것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호치민에 관광을 가신다면 꼭 가보셔야 할 곳이 두 군데 있습니다. 바로 호치민 인민위원회, 우리말로 치자면 호치민 시청, 그리고 호치민 성당입니다. 호치민 인민위원회 앞은 광화문 광장처럼 널찍한 광장 형태로 되어 있고요. 밤에 야경을 즐기러 나오는 베트남 사람들 그리고 외국인들이 많습니다. 단 이 틈을 타서 소매치기의 위험이 있을 수도 있으니 사진 찍으실 때 각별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 광장이 있는 길 이름이 응웬후에인데, 응웬후에는 꽝중의 황제로서 1771년에 베트남에서 발생한 최대 농민운동인 떠이선을 주도한 인물입니다. 호치민을 대표하는 사진에 자주 등장하는 호치민 노틀담 성당은 과거 프랑스 식민지 때에 프랑스에서 직접 그 자재들을 다 들여와서 건설했다고 하는 얘기가 있는데요. 꼭 해가 있을 때 가셔야 예쁜 사진을 남길 수 있습니다. 단 지금은 외벽 공사 기간이어서 아주 예쁜 사진을 찍기는 힘들겠지만 정면에서 사진을 남기시면 베트남에서 좋은 추억 한 가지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은 대통령궁인데요. 베트남 호치민의 역사가 서려 있는 곳이니 시간 나실 때 꼭 한번 들러보시면 좋을 거고요. 그리고 우리나라의 남대문 시장과 같은 벤탄마켓, B급 제품을 많이 팔아서 유명한 사이공 스퀘어도 있으니 이 두 곳도 꼭 들려보시기 바랍니다. 베트남 하면 쌀국수죠. 쌀국수는 그냥 길거리에서 먹어도 맛있을 정도로 베트남에서 상당히 대중적인 음식입니다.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쌀국수를 퍼라고 하는데요. 국물이 있는 국수를 의미합니다. 이 외에도 하노이식의 마른 국수인 분짜조가 우리나라에서 또 유명하죠. 그 외에도 다양한 국수 메뉴가 전국적으로 존재합니다. 제가 호치민 갈 때마다 쌀국수를 먹기 위해서 꼭 들르는 집이 있는데요. 바로 뽀호아라는 집입니다. 뽀호아는 쌀국수의 꽃이라는 의미인데요. 그 이름대로 감히 월드베스트라고 추천드릴 수 있는 식당입니다. 호치민에서 쌀국수를 꼭 드셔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 집을 찾아가셔서 맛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포호아는 아마 우리나라에서도 들어보신 브랜드 중 하나일 텐데요. 원래 이 포호아는 이 집 하나밖에 없습니다. 2층 초입에 들어가면 베트남을 비롯한 전 세계 어느 곳에도 프랜차이저를 주지 않았다고 할 정도로 자부심이 대단합니다. 상당한 자신감과 오랜 역사가 서려있는 쌀국수의 맛은 감동 그 자체니까 꼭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반미와 사탕수수 음료인데요. 반미는 바게트 빵 사이에 채소, 계란, 햄 등을 넣어서 만든 샌드위치입니다. 베트남 전역 어디에서도 길거리에서 드실 수 있는 대중적인 음식이고요. 사탕수수 음료 또한 길거리에서 흔하게 드실 수 있는 음료입니다. 단, 사탕수수 음료는 벤탄마켓 앞이나 일반 길거리에서 드시는 것보다 사이공스퀘어를 가셨다가 사이공스퀘어 옆에 있는 슈퍼에서 드시는 것이 가장 저렴하고 양도 많게 드실 수 있습니다. 베트남 돈으로 보통 7,000동 정도 하는데 우리나라 돈으로 한 잔에 350원 정도 하는 가격입니다. 그리고 콩카페. 콩카페는 우리나라 연남동에 들어와 있어서 많은 분들이 아실 거고요. 그리고 이미 다낭이나 나트랑 같은 유명한 관광지에서도 여러분들께서 이미 맛보셨을 텐데요. 원래 베트남과 같은 동남아에서 나는 원두는 상당히 진해서 그 쓴맛을 중화하기 위해서 연유를 넣어 단맛을 가미하여 많이들 마시는데요. 보통 이 커피를 카페 스어다라고 얘기합니다. 아이스 커피라는 의미인데요. 콩카페는 연유가 아닌 코코넛을 넣어서 색다른 맛을 제공하는 카페입니다. 인테리어도 상당히 베트남스럽게 했기 때문에 가셔서 사진도 많이 찍는 곳입니다. 마지막으로 피자 포피스입니다. 제가 주재원으로 생활할 때인 2011년에서 14년에는 호치민에만 이 가게가 있었는데 이제는 베트남 전역에도 체인을 줄 정도로 많이 유명해진 곳입니다. 호치민에 가면 레땅돈이라는 일본인들이 많이 거주하는 길이 있는데요. 이 거리 귀퉁이에 자리 잡은 피자 포피스는 이색적인 치즈로 풍미를 더하는 곳입니다. 더운 나라에서 웬 피자냐 싶겠지만 가보신 분들은 모두 만족하시는 곳이니 시간 나실 때에 브런치로 드셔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오늘은 베트남 경제도시인 호치민을 가셨을 때에 꼭 보셔야 할 곳, 그리고 꼭 드셔보셔야 할 곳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호치민 여행 계획을 세우시고 있는 분들이라면 제가 말씀드린 내용 꼭 기억하시고요. 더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